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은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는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죽을 때까지 계속 다닐 겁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옵니다. 한번 꼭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왜 사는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그냥 아메바에서부터 진화해서 생긴, 우연히 생겼다가 덧없이 사라지는 존재인지 이런 의문이 들 때 꼭 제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은 두 가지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단어 암기. 단어를 모르면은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2, 3개월만 지나도 외워야 될 단어가 대여섯 개로 줄어들고 1년 정도 하면은 외워야 될 단어가 한 개 내지 두 개밖에 안 되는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거짓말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법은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문법의 가장 기초 비동사를 공부하실 때는 거기에 있는 문법 원리를 완전히 암기하셔서 책을 덮어놓고 후배나 동생에게 예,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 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설명해 줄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예문들도 완전히 숙지하셔서 필요할 때 응용할 수 있도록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완전하게 정복하기 전에는 절대로 그 다음 문법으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정복해서 나중에 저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이런 것까지 그렇게 해야 그 다음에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갖고 있는 문법책으로 그렇게 공부해 주시고, 현재 문법책이 별로 적절한 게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른 사람이었고 영어도 밑바닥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를 시작했는데, 당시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는 방법 소개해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하면서 괴로웠던 것 중에 하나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봐도 이해가 잘 안 될 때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모르고 꼭 알아야 될 부분이 설명이 없어서 어디 가서 물어볼 때도 없고 참 고생했던 기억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 문법책에서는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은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설명해 놨고, 또한 문법, 우리가 영작과 독해를 위해서 꼭 알아야 될 문법은 빠뜨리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했고, 또 이 책을 한 10년 전에 처음 출판했는데 인쇄 다시 할 때마다 보완하고 이렇게 해서 빠진 게 거의 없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이 책으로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책으로 혼자서 하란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는데, 이 책으로 공부하시다가 왠지 진척이 잘 안 되든지 혹은 좀 빨리 영어를 잘해야 될 필요가 있으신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전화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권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CNN10 5월 4일 뉴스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 이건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 독해력. 단어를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영작. 우리가 영작할 수 있는 문장은 잘 들리는데 영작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해석해주고 영작해주는 거 구경하듯이 공부하는 거는 지난 십몇 년 공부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도 효과 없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번역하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제 수업에서는 시간상 문법 설명을 못 해드리고 여러분에게 독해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번역하시라고 하면 번역해 주시고 영작하시라고 하면 영작해 주세요. 중간에 막 틀리게 해도 괜찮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꼭 시도해 주세요. 자, 이제 오늘 뉴스 들으시겠는데 이 뉴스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으로 듣지 않으시고 제 발음으로 듣게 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렇고 두 번째는 미국인 아나운서 발음보다 제 발음으로 듣는 것이 알아듣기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제 발음으로 듣고 공부하시고 공부가 다 되고 나면은 CNN10으로 가셔서 본인이 공부하셨던 내용을 유튜브에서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 We'll start in the nation of India. It is not unusual for heat waves to strike in May and June, but the ones that settled over the country last month made it India's third hottest April in 122 years. What kind of temperatures we are talking about? 104 degrees Fahrenheit or higher in the Indian capital. New Delhi saw 7 days in a row of that last month. 자, 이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알아들은 데까지 친구에게 예, 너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기억나는 게 아주 조금밖에 없어도 괜찮고 영어가 아무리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자, 시작. 자, 하셨으면은 이제 오늘 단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Unusual, 이례적인, heat waves, 서파, 제가 만들어낸 단어인데 한파의 반대말로 혹서기 이런 것처럼 서파라고 제가 만들었습니다. 뭐 열파장 이럴 수도 있겠는데 혹은 더위 파장, strike 강타하다, settle 자리 잡다, temperatures 온도, 104 degrees Fahrenheit 화씨 104도. 제가 계산해 보니까 섭씨 40도입니다. 엄청난 더위죠. Capital 수도, in a row 연속해서. 자, 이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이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들으시겠습니다. We'll start in the nation of India. It is not unusual for heat waves to strike in May and June, but the ones that settled over the country last month made it India's third hottest April in 122 years. What kind of temperatures we are talking about? 104 degrees Fahrenheit or higher in the Indian capital. New Delhi saw 7 days in a row of that last month. 예, 다시 한번 정지시켜 놓으시고 기억나는 데까지 친구에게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겠습니다. 1단계로 짧게 듣고 따라하기입니다. 제 발음을 들으시고 따라해 주세요. 부탁드릴 말씀은 문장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 보고 읽는 식으로 하지 마시고 올라오기 전에 따라해 주세요. We'll start. 시작. In the nation of India, it is not unusual for heat waves to strike in May and June, but the ones that settled over the country last month made it India's third hottest April in 122 years. What kind of temperatures we are talking about? 104 degrees Fahrenheit or higher in the Indian capital. New Delhi saw 7 days in a row of that Last month. 자, 2단계로 장문 해석 들어갑니다. 여기에서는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시거나 소리내서 영작하시고 다시 플레이해서 제가 올리는 답과 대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보고 읽는 거는 아무 도움 안 되고 시간 낭비니까 하지 마시고 한글만 적든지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 자, 시작. 자, 이제 3단계로 짧게 영작하고 말하기, 한글 보고로 영작하기입니다. 자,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작문 영작 및 말하기입니다. 여기서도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시거나 소리내서 영작하시고 대조해 주세요. 자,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여섯 단어 보시고 여섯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이제 7단계로 뒷부분 해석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시작.
예, 8단계로 영작하겠습니다. 여기 한글 보고 영어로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예, 이제 복습할 만한 문장. 자, 요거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영작해 주시고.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착실하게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십니다. 제가 정말 존경하고 칭찬에 마지 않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요 끝나시고 나면 꼭 CNN10으로 가서 뉴스 봐주세요. 감사합니다.